반갑습니다. 불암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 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노동권에 대해서 공부를 쭉 해봤습니다. 근로자란 누구인가, 근로자랑 사용자를 구, 구분해봤고, 근로자의 권리 살펴봤고, 그리고 근로자의 권리 중에서도 노동 삼 권 살펴봤죠. 뭐뭐 있었어요? 단결권, 그리고 협상하는 거, 사용자와 협상, 단체 교섭권, 그리고 단체 행동권이 있었죠. 자, 그것과 관련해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각종 노동권 침해 사례들 어떤 거 있는지, 그리고 노동권 구제받는 방법 쭉 살펴보실 거예요. 교과서 준비하셨나요? 교과서는 이십이 페이지 침해된 노동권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을까? 이 부분 쭉 공부하실 거고, 어, 그리고 노동권 침해된 사례 활동까지 쭉 하실 거예요. 그리고 학습지 준비됐어요? 학습지는 그 육 페이지 침해된 노동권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을까? 이 부분 준비하셨으면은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그 노동 삼권과 관련해서 여러 자료들을 쭉 보여줬는데, 어, 자료 하나 못 보여준 게 조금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해서 아쉽게 못 보여준 게 있어서 이거를 미리 보여주고 시작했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자료를 앞부분에 가져왔어요. 약간, 어, 길이가 있는데 선생님 되게 감동적으로 조금 의미 있게 봤었던 웹툰이에요. 이 웹툰을 소개하는 영상인데 영상을 좀 퍼, 퍼었습니다. 교육적인 목적으로 퍼었으니까 괜찮습니다. 퍼, 여러분들이 퍼 나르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일단 영상 한번 보시고 오늘 수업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평범한 사람을 위한 강의를 한 소녀가 듣고 있습니다. 변소 앞에 이렇게 나래비를 쭉 서 있단 말이죠. 그죠? 마려워 죽을 것 같은데 희한하게 옆줄만 짧아져. 나보다 늦게 온 인간이 나보다 먼저 싼다고. 억울하죠. 이거 해결하려면 어찌하겠어요. 한 줄 서기. 한 줄 서기 하면 억울하진 않겠죠. 그런데 그런다고 마려운 게 해결돼? 결국 필요한 만큼 변소를 더 지어야 된다고. 그런데 잘난 사람들 테레비 나와서 맨날 하는 소리가 뭐요? 어느 줄이 빨리 줄어들지 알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죠. 내가 싸고 봐야 세상도 의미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싸고 있는 그 사람도 조금 전까지 당신만큼 마렵던 사람입니다. 구조적인 문제를 개인 체급으로 덤탱이를 씌우는 거죠. 개인적으로 해결해봐야 싸는 순서만 바뀌지 고통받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은 안 바뀐다고.
이해할 수 없었다. 운동회 때도 달리기 일, 이, 삼 등한테 상 주지 꼴찌한테 주는 거 아니잖아요.
일 등한테 상 주는 걸 누가 뭐라 그래요. 일 등 못하면 벌을 주니까 문제지. 비정규직이란 게 뭐요? 임금은 낮은데 일은 험해. 일은 험한데 산재 처리는 안 돼. 다치면 잘리고 잘리면 돈 빌리고 빚지면 또 아무데나 받아주는 대로 비정규직으로 들어가야 돼. 남보다 못 사는데 경기 나빠지면 남보다 먼저 잘려. 쉽게 잘리니까 잘릴까 무서워서 시키는 대로 벌벌 기어야 돼. 고생은 제일 많이 하는데 책임도 제일 많이 지라는 소리야. 개척할 미래도 없고 개발할 여유도 없어. 이건 형벌이요. 만개 없는 형벌.
그거야 남들 열심히 할 때 이해하면 안 될 것 같았다. 사회라니, 구조라니. 나도 삼 등이 마음에 안 들고 우리가 불법 파견이란 것도 알게 됐지만 이런 회사들 다 그렇잖아요. 이런 회사는 그냥 정류장 같은 거죠. 더 나은 데로 가기 전에 잠깐 머무는 곳일 뿐인데 이렇게 매달릴 필요가 뭐 있어요?
세상에 정류장은 없어요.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이 목적지요. 여기가 종착지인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경쟁에서 져서 그런 걸 어쩌라고요. 본인이 책임져야죠.
패배는 죄가 아니요. 우리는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삶을 사는 거요. 우리는 패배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거요. 우리의 국가는 평범함을 벌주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요. 우리는 벌받기 위해 사는 게 아니란 말이요.
왜 저렇게 과장한대? 왜 사람들을 비참하게 만들지 못해서 안달을 하지? 자기가 뭔데 남의 인생을 형벌이니 뭐니 마음대로 정의 내리는 거야. 이렇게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 처음 여기에 올 때 나는 뭘 하고 싶은지 뭘 할 수 있을지 아직 알 수 없었지만 그걸 찾기만 하면 잘 될 거라 낙관했다. 어쨌든 꿈을 찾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고 시간을 얻으려면 돈이 필요했다. 일은 아무나 할 수 있을 만큼 단순했지만 아무나 견딜 수 없을 만큼 고되고 지루했다. 사람들은 무표정했고 불친절했다. 상관없었다. 난 이곳에 오래 머물지 않을 테니까. 한 주가 지날 때마다 사람들이 바뀌고 있었다. 조장들은 매주 잘라야 하는 사람들의 명단을 올리는 것 같았다. 일을 잘 배우지 못하는 사람, 게으른 사람, 실수하는 사람, 조장에게 밉보인 사람, 그리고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무언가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 절대 잘리지 않을 것 같던 사람이 잘렸다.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래도 상관없다. 나는 떠날 테니까. 그런데 노무사의 강의를 들은 그날 나는 문자 하나를 받았다. 분했다. 내가 먼저 찼어야 했는데. 다음 날 우리가 준비한 노조가 결성됐다. 그 십 분 동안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가입서를 썼다. 잘리긴 했지만 괜찮은 마무리라고 생각했다. 그때 전화가 왔다. 네, 반장님. 저 어제 해고됐는데요. 그때 떠났어야 했을까? 회사는 탈의실에 에어컨도 넣어주었고 사람들은 웃으며 걷고 있었다. 입사 이후 처음이었다. 하지만 처음에는 기대감이, 사람들의 따뜻함이, 나중에는 분노와 배신감이, 억울함이, 언제부턴가 미안함이, 내가 떠난 뒤에 빈자리의 크기가 나를 붙잡았다. 그때 떠났어야 했을까? 사람도 공간도 모두 익숙하던 것들에 화가 난다. 아무렇지 않은 세상에 아무렇지 않음에 화가 난다. 저 길을 돌아 들어가면 내가 속한 세계가 나온다. 무엇으로도 막혀있지 않지만 누구의 눈에도 보이지 않는 세계. 친구들보다 이 깡패 새끼들 곁이 더 편하게 느껴진다. 적어도 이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겪는지는 아니까.
그리고 이 현장에 구고신 노무사를 따라 주인공 이수인 과장이 발을 디딥니다. Welcome to the real world. 한국 사회의 노동 현실을 보여주는 웹툰 송곳의 한 장면입니다. 송곳은 매 장면마다 사회에 대해, 일에 대해, 사람 관계에 대해 생각하게 하는 명언을 던져줍니다. 그중 저는 방금의 장면이 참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경쟁에서 진 사람에게 왜 더 노력하지 않았는가라고 말하는 것은 폭력과 같습니다. 경쟁에서 조금 뒤처진 것은 죄가 아닙니다. 비정규직, 계약직이라고 부당한 현실을 감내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송곳의 대사처럼 우리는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삶을 사는 것이고 우리는 패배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것입니다. 국가는 평범함을 벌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해도 평온한 삶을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존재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완결을 마친 웹툰
네, 선생님이 이거 뭐 책 홍보하려고 자료 가져온 거 아니에요? 그 여러분들이 자, 자료를 보시면서 한 번쯤 생각을 조금 해보셨으면 해서 자료 가져온 거고요. 자료 중간에 약간 잡음이 조금 들어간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부분 어, 이전 차시 진단평가하고 어, 오늘 공부할 내용 들어가도록 할게요. 쭉 연결되는 내용이니까 같이 어, 생각해보면서 가도록 합시다. 자, 학습지 육 페이지 상단 보실게요. 학습지 아직 준비 안 된 친구는 빨리빨리 준비하시고요. 학습지 준비되셨습니까? 자, 육 페이지 상단에 자, 일 번 뭐는 직업의 종류와 근로기간에 상관없이 사용자에게 노동을 제공하고 임금을 받는 모든 사람이다. 누구는? 근로자의 사용자예요? 근로자는. 자, 이 번 노동상권 중 뭐는 근로자가 노동조합을 만들고 그에 가입하여 활동할 수 있는 권리. 노동조합을 만들었어요. 어, 똘, 똘똘 뭉쳐가지고 단결해서 어, 사용자에게 요구하자, 그렇게 하는 거죠. 단결권이 되겠습니다. 똘똘 뭉쳐서 단결할 권리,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가입할 수 있는 권리, 단결권. 노동상권 중에 단결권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 뭐, 이번 시간에는 노동권 침해 사례 쭉 할 거고요. 노동권 만약에 그렇게 침해됐을 때 구제하는 방법 어, 해볼게요. 구제하는 방법 중에서도 노동고용부에 신고하거나 법원 또는 노동위원회 뭐 이런 것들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 헌법은 근로자의 권리를 규정하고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근로자의 권리인 노동권이 침해되는 사례가 계속 발생을 하죠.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쭉 살펴보실 건데, 첫 번째로 최저임금 못 받는 거. 우리 최저시급 얼마예요? 얼마, 얼마입니까? 자료에 나오죠. 이천이십일 년에 팔천칠백이십 원입니다. 어, 이거 최저시급조차 제대로 주지 않는 거 당연히 어, 노동권 침해 사례가 되겠죠. 그리고 또 각 뭐 노동권 침해 사례들 쭉 살펴보실 건데, 임금을 제때 주지 않거나 최저임금 미만으로 주거나 이런 것들 뭐라 그래요? 임금 체불이라고 합니다. 임금 체불 늦게 주는 거, 그리고 뭐 최저임금 미만으로 주는 거, 이런 것들 다 임금체불 및 최저임금 미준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명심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 너, 너네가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나 대학교 가셨을 때 아르바이트 하실 때도 어, 꼭 작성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로계약서, 근로계약서를 미작성하는 거, 이것도 어, 노동권 침해 사례에 해당합니다. 근로계약서 반드시 작성하셔야 되죠. 근로, 근로계약서랑 관련해서는 선생님이 어, 어떻게 작성하는지 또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잠깐 어, 준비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로, 어, 연, 특히 연소근로자 십팔 세 미만은 표준 근로계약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적혀있죠. 이런 이런 내용들 해가지고 사업자, 사업주 서명 딱 하고, 그리고 연수근로자이기 때문에 다 반드시 친권자 후견인 동의서 받아야 되겠죠. 부모님 동의하에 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근로할 거 아니잖아요. 단시간, 짧은 시간 근로계약을 하게 되는 경우 나는 언제 언제, 언제 언제 무슨 요일에 몇 시 몇 시 근로하겠다라는 시간을 정확히 적어서 어, 피해보지 않도록 어, 시간 예시도 쫙 나와 있어요. 그렇게 표준계약서, 표준 근로계약서를 반드시 작성을 하도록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시 자료로 돌아와서 어, 노동권 침해 사례들 다시 쭉 살펴보시면 아까 근로계약서 작성까지 했고 근로조건 위반도 노동권 침해 사례에 해당해요. 근로조건 위반 우리 이거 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일 일 몇 시간? 여덟 시간, 일주? 여덟 시간, 일, 일주일이면 오 일 몇 시간이에요? 사십 시간을 초과하여 일을 시키는 거. 어, 아, 물론 초과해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뭘 줘야죠? 초과근무 수당 줘야죠. 초과근무 수당도 안 주고 막 야근 막 엄청 시키고 이런 것들 다 근로조건 위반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일하는 도중에 휴식시간 주지 않는 거. 여덟 시간 일하면은 그 사이에 한 시간은 휴식시간 줘야 되죠. 휴식시간은 업무 시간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럼 휴식시간 한 시간 주고 여덟 시간 일해서 아홉 시간 일한 거는 어, 근로조건 위반 아니에요? 음, 음, 자료 하나 보실게요.
많은 청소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할 때 임금 체불이나 갑질 등의 피해를 당해도 잘 몰라서 대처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충남교육청이 노동 현장에서 벌어지는 여러 사례와 대처 방안을 웹드라마로 만들어 공유하고 교육 자료로도 활용하는 눈높이 노동교육에 나섰습니다. 조영찬 기자입니다.
웹드라마 근로계약서의 한 장면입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근로계약서를 안 쓰면 어떤 낭패를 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계약서에 꼭 기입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드라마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알 수 있습니다.
사장님, 교육청 노무사에게 상담해보니 저는 괜찮은데 계약서를 안 쓰면 사장님께서 벌금 내셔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충남 지역 학생과 교사들이 직접 배우로 출연했는데 일선 학교에서 교육 자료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업을 준비한다든가 이 시간도 근로시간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예, 다 들어갑니다. 그 시간도.
아르바이트 등 노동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갑질이나 성희롱, 또 일을 하면서 경험했던 각종 비애, 이른바 우픈 사연까지 담아냈습니다. 학생들은 드라마를 보며 다양한 노동권 침해 사례를 배우고 대처 방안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제대로 임금을 지불해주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정해진 날짜를 지키지 않고 이제 날짜를 넘겨서 지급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그럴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고.
충남교육청 조사 결과 지역 고등학생의 십구 퍼센트가 아르바이트를 경험했으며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이 인권 침해를 당해도 제대로 된 대처 방법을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학생들이 실제로 노동 현장에서 인권 침해를 받았을 때는 자기 권리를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하길 기대하는 겁니다.
네, 선생님도 우리 불암중학교 학생들이 당당하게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어, 노동권 침해 사례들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사례 나왔듯이, 어, 자료 봤듯이 그런 것들 쭉 정리를 학습지에다 하시면서 같이 가실게요. 음, 어, 근로계, 근로계약서 미작성, 뭐 근로조건 위반들 쭉 살펴보셨고, 어, 학습지 보시고 계속 정리하면서 같이 가실게요. 그거 외에도 노동권 침해 사례가 뭐가 있냐면, 사용자가 결혼, 출산 등을 이유로 퇴직을 강요하거나 어, 정당한 이유 없이 근로자 해고하는 거, 이거 부당하게 해고하는 거죠. 네 글자로 뭐라고 하겠어요? 부당 해고가 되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알려줘야 돼요. 최소한 삼십 일 전에는 알려줘야 되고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어, 여기까지는 헷갈리는 거 거의 없어요. 오 번이 약간 헷갈립니다. 용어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헷갈리는데, 사용자가 근로자의 노동조합 결성을 가입을 방해한다거나 또는 정당한 이유 없이 단체 교섭 거부한다거나 그 노동 삼권에 해당하는 것을 위반했을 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부당 노동행위라고 불러요. 말만 그냥 봤을 때는 자칫 어, 그냥 말만 봤을 때는 아, 부당한 노동을 해, 시키는 행위인가? 라고 착각을 할 수 있는데, 아, 그게 아니고 부당 노동행위는 어, 노동조합 결성, 어, 노동조합에 가입한다거나 결성하는 걸 방해하고 단체 교섭 거부하고 어, 노동 상권에 어, 그 위배되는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부당 노동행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쭉 이어서 침해당한 노동권 구제받는 방법까지 쭉 하실게요. 그러면 어떻게 구제받을 것인가? 임금체불, 어, 임금체불 같은 거 월급 안 주고 미루고 막 그런 건 어디에다가 신고하면 될까요? 들어본 친구 있을 거예요. 어디에다가? 노동고용부에 신고를 하거나 법원에 도움을 요청해서 밀린 임금 받을 수 있습니다. 노동고용부에 신고 알아두시고, 자, 그리고 임금체불 말고 만약에 부당해고, 부당하게 해동, 해고당했거나 또는 부당노동행위에 따른 노동상권이 침해당했을 때 어, 어디에다가? 우리 교과서에도 나옵니다. 노동위원회에 구제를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노동위원회에 구제를 요청해서 거기에서 이제 노동위원회에서 결정이 나오게 되죠. 거기에 만약에 불복한다, 노동위원회에서 결정이 뭐 침해됐다 또는 침해되지 않았다, 뭐 복직해줘라, 뭐 아니면은 또 복직하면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결정이 나오겠죠. 여기에 불복할 경우 어, 최종적으로는 법원에다가 소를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 용어로 소송을 제기해서 재판받는 거를 소 제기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음, 노동위원회 구제 절차가 우리 교과서 이십이 페이지에도 나와 있고 학습지 아래쪽에 자료학습에도 나와 있거든요. 학습지 보시고 하실게요. 자료학습에 보시면 쭉 나와 있는데, 일단 피해 당사자가 삼 개월 이내에 구제 신청해야 되고, 그리고 지방, 일단 지방노동위, 해당 지방노동위원회에다가 어, 구제 신청을 해서 그 결과에 불복할 때, 어, 불복할 때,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다시 한번 어, 심사해 주세요 라고 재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앙노동위원회로 가요. 중앙노동위원회에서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에도 어, 나는 어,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최종 법원으로 갑니다. 뭐 법원에다가 행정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하겠죠. 그래서 법원의 판결이 나오면 그게 최종이 되게, 되겠습니다. 우리 학습지 가로에는 뭐 넣으면 될까요?
어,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거쳐서 불복할 경우에는 법원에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관련 자료 선생님이 또 하나 가져왔는데 잠깐 보실게요.
교통공사가 이천십팔 년 당시 파업을 주도한 노조위원장 박모 씨를 해고한 것은 부당 노동행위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 제십사 부는 지난 십오 일 세종도시교통공사가 중앙노동위원회를 상대로 낸 부당해고 구제 재심 판정 취소 소송에서 공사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의당 세종시당은 논평을 통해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까지 부당노동행위로 판단했지만 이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해 소송 비용으로 세금 일억 오천만 원을 낭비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세종시 도로교통 거기에서 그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계속 불복해가지고 법원까지 갔다라는 거죠. 어, 자료 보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죠? 음, 어, 마지막 이제 삼 번 학습지 어, 개념 정리 큰 어, 두꺼운 글씨 삼 번 가시면 되겠습니다. 노동권 침해와 관련된 사용자들의 근로, 사용자 근로자의 자세 그 부분 가실 건데, 우리가 선생, 선생님이 계속 사용자 근로자는 너무너무 사이가 나쁘고 맨날 둘이 싸우고 어, 서로 요구하고 요구 안 받아주고 막 법원 가서 법원까지 가서 싸우고 막 그래서 둘이 엄청나게 사이가 나쁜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사용자와 노동자는 서로 싸워야만 하는 존재는 아니에요. 둘이서 어, 협력해가지고 같이 나아갈 때 회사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용을 쭉 어, 보시면은 사용자는 근로자의 노동권을 침해하지 않도록 서로 노력하고 노동조합과 사용자가 서로 존중하면서 원만한 무슨 관계를 형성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무슨 관계? 노동자와 사용자의 관계니까 네 글자로, 네 글자로 옳지. 원만한 노사 관계를 형성해야 하는 게 좋겠죠. 만약에 노동권이 침해된 경우에 사용자와 무조건 야 법대로 해 막 그러고 무조건 싸우자 해서 막 다 막 파업하고 쟁의하고 어, 법원 가서 소송하고 막 그렇게 무조건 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될 수 있으면 사용자와 근로자가 어, 노동 어, 이를테면 이제 근로자의 대표인 노동조합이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원만하게 해결하는 게 좋겠죠. 선생님 그렇게 된 경우도 있나요? 당연히 그렇게 된 경우가 있죠. 또 선생님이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최근 자료예요.
금호타이어 노사가 이천이십 년 단체 교섭을 최종 타결했습니다. 금호타이어 노사 대표 등은 광주공장에서 조인식을 열고 임금 동결과 생산, 품질 향상 격려금 백만 원, 고용 안정보장 협약 등의 이천이십 년 단체 교섭안을 최종 마무리했습니다. 금호타이어 사측은 이천십팔 년 노사 특별합의 이후 삼 년 연속 무쟁의 타결을 이끌어냈다며 경영 정상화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삼 년 연속 무쟁의 타결. 어, 그렇죠. 사측과 그 노동조합이 서로 어, 사이좋게 어, 단체 교섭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면은 굳이 싸울 필요도 없는 거죠. 회사가 더욱더 발전하겠죠. 음, 선생님 자료 하나 더 가져왔는데 이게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어, 그래도 한번 볼까요?
그간 활발히 사전 협의를 벌였던 삼성전자 노사가 정식 단체 교섭을 시작했습니다. 창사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뉴 삼성이 속도를 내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첫 교섭 자리에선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김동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제 더 이상 삼성에서는 무노조 경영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무노조 경영 폐기 선언 뒤 육 개월 만에 노사가 처음으로 얼굴을 마주보고 앉았습니다. 이번 단체 교섭을 위해 삼성전자의 네 개 노조는 공동교섭단을 구성했습니다. 사측에서는 나기홍 삼성전자 경영지원실 부사장 등 교섭위원 열한 명이 참석했습니다.
노사 모두가 상호 서로 이해를 하고 동반자로서의 그러한 중요성도 같이 인식해 가면서 상생과 협력적인 노사관계의 모델을 만들어가기를 기대를 합니다.
노조 공동교섭단은 상급단체인 한국노총이 교섭 권한을 위임받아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노사는 일단 단체 교섭 관련 기본 원칙과 함께 교섭위원회의 활동 시간을 보장하는 등 내용이 담긴 기본 합의서에 서명했습니다.
그랬다라고 하죠. 삼성전자는 어, 무노조 그 노동조합이 없었어요. 어, 그런데 이번에 또 생겼다고 하니까 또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내용이라서 선생님이 가져왔습니다. 한번 생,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인 것 같고요. 자, 우리 학습지 어, 이, 그 자료학습 이 번 그 부분 보실게요. 노동조합과 갈-, 사용자 간의 단체교섭 사례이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자라고 했는데, 어, 단체교섭이 잘 이루어졌다라는 내용이에요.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이천십육 년에 실제 있었던 내용이고요. 여기 가로에는 뭐라고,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자동차 회사는 노동조합과 사용자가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입장을 조율함, 조율함으로써 뭐에서 원만한 합의를 이루어냈다? 아까 계속 자료에서도 선생님 보여줬잖아요. 어디에서? 단체 교섭에서 원만한 합의를 이루어냈다. 이처럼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노동자와 사용자는 서로 맨날 싸우는 게 아니라, 어, 단체 교섭을 통해서 토론과 설득, 양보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조율해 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 이십삼 페이지로 넘어가서, 어, 활동 해봅시다. 노동권이 침해된 사례 찾아보기. 쭉 보시면은 나오죠. 일. 김땡땡 씨는 매일 근로시간 동안 일하였다. 그런데 월급날이 되자 사장님은 돈이 없다면서 월급 절반만 줬다. 이거 뭐예요? 노동권 침해된 거죠. 어, 삼 번부터 볼게요. 이 번 잠깐 삼 번. 최땡땡 씨는 동료와 노동조합을 만들기로 했다. 그러자 회사에선 최땡땡 씨 노동조합 만들지 못하겠어요. 이거 뭐예요? 아, 아 이거 노동조합 못 만들게 하는 거 이거 뭐였죠? 무슨 노동행위? 그렇죠. 부당 노동행위잖아요. 어, 이 번 박땡땡 씨가 회사에 결혼한다고 말하자 회사에서 결혼한 여성은 회사를 그만둬야 한다면서 박땡땡 씨 사표를 내라고 했어요. 이거 뭐죠? 부당하게 뭐, 뭐, 뭐 한 거예요? 부당해고죠. 부당하게 해고한 거죠. 사 번 나땡땡 씨는 근로계약에 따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일했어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면은 어? 아홉 시간인데 여덟 시간이잖아. 한 시간 넘었네? 근데 근로시간 중에 나땡땡 씨는 한 시간 쉬었어요. 그러면은 근무시간은 여덟 시간인 거죠. 아, 이거는 어, 노동권이 침해된 게 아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쭉 어, 우리가 정리를 하실 수 있겠죠. 쭉 정리가 되시나요? 자, 그 시간이 부족한 친구들은 어, 화면 잠시 정지하시거나 해서 정리를 하시고요. 어, 이 번 문제 풀어보실게요. 이래서 침해된 노동권을 구제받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이용할 수 있는지 써보자 라고 했는데 어떤 방법 이용할 수 있어요? 첫 번째가 어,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지방노동 그 부당해고나 부당노동행위 같은 경우에는 지방노동위원회에 일단 첫 번째로 구제 신청하고, 안 되면 중앙노동위원회, 안 되면 법원에 소를 제기한다까지 우리가 했었죠. 쭉 정리되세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확인학습 하나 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일 번. 사용자가 근로자에 대해 결혼 또는 출산 이유로 퇴직을 강요하거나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하는 거 뭐라고 한다? 부당해고. 자, 이 번. 사용자가 노동조합 결성 또는 가입을 방해하는 행위, 어, 노동삼권을 침해하는 행위, 정당한 이유 없이 단체교섭 거부하는 행위, 이걸 모두 포함하는 용어는 무슨 노동행위? 어, 부당노동행위. 헷갈리지 말라고 했었죠. 삼 다시 일 번 오엑스. 부당해고를 당한 근로자가 노동위원회의 결정에 불복할 경우 다른 구제 방법이 없다. 맞아요? 아니에요. 어디로 가요? 어, 법원으로 가는 거예요. 자, 삼 다시 이 번 어, 노동권이 침해된 경우에 사용자와 근로자가 대화 협상을 통해 입장을 조율해야 한다. 오가 되겠습니다.